대학생이거나 대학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 혹은 사회초년생인 직장인들에게 꼭 필요한 필수템이 바로 노트북입니다. 그런데 시중에서 알만한 제품들을 구매하려 찾아보면 가격이 100만원, 200만원을 훌쩍 넘기는 제품들이 즐비해 있어 금액적인 부담 때문에 노트북 구매를 망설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고 기본적인 사무 업무부터 강의 시청, 과제 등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노트북을 안 살 수도 없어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2024 가성비 노트북 추천 제품들만 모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싸다고 추천하는 게 아닌 스펙 및 성능까지 고려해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문제없는 제품들만 준비했으니 가성비 노트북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들만 구매하셔도 최소 5년 이상은 거뜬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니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레노버 2023 V50 G4입니다. 간단한 사무작업 및 웹서핑, 동영상 강의를 위한 노트북을 찾는다면 이 제품만한 게 없습니다. 50만원이라는 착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CPU 라이젠 5 75206, SSD 256기가의 색을 자랑하는 모델입니다. 레노버는 국내에서도 가성비 노트북으로 잘 알려진 기업인 만큼 50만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도 기본적인 스펙은 모두 갖춘 모델이라 가성비 제품을 찾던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전 세대인 V50 3세대는 현재 30만원대의 가격으로 독보적인 가격을 보여주었는데 2024년에는 지금 소개해드리는 4세대가 국내 가성비 시장을 꽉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이젠 5 7520 CPU에 램 8기가가 탑재되어 있어 성능만 본다면 엄청나게 뛰어난 건 아니지만 워드, 한글, 엑셀 같은 사무작업은 모두 다 쾌적하게 돌아가고 심지어 롤도 중옵 정도로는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150만원도 아니고 100만원도 아니고 50만원대 레노버 노트북만 사도 충분합니다. V50는 비슷한 가격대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디스플레이에서 메리트가 큰 제품으로 15.6인치의 큰 화면의 인강이나 유튜브를 보더라도 눈이 답답하지 않은 300니트의 밝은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또 노트북을 들고 다닐 때 무게가 나가게 하는 요인 중 하나가 바로 덩치가 큰 충전 케이블 때문인데요. 이번 제품은 일반 핸드폰 충전기 사이즈의 PD 충전기만 들고 다니면서 집이나 사무실, 학교 어디든 가볍고 휴대성까지 챙기면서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HP 2023 노트북입니다. 2023년 작년 한 해 가성비 노트북으로 많이 팔리기도 했고 사람들 사이에서 입소문 났던 제품이 바로 이 HP 2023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압도적 인기를 누렸던 제품인데요. CPU 75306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의 경우 사무작업, 웹서핑, 영상 시청 정도까지의 목적으로 사용되었다면 이번 제품은 롤이나 피파와 같은 캐주얼 게임이나 가벼운 영상 편집이나 포토샵까지도 필요하다라면 가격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75306를 선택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 이번 제품의 경우 제품만 구매해도 윈도우 11이 최신 버전으로 설치돼서 받아보기 때문에 노트북 전원을 켜고 나서 바로 인터넷 서핑부터 PC카톡까지도 시작할 수 있는데요. 컴퓨터를 잘 아는 사람들이라면 그게 뭐가 중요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컴퓨터나 노트북을 이야기하면 어렵고 무서운 거야 라고 느끼는 분들도 많이 있고, 이런 분들의 경우 돈 좀 아껴보려고 윈도우 직접 깔려다가 제대로 안돼서 스트레스 받고 답답해하다 결국 돈 주고 깔게 되기도 하죠. 만약 노트북을 저렴하게 사고 싶은데 내가 바이오스 화면이 뭔지 모른다라면 고민하지 말고 가성비의 기본 스펙까지 챙기고 윈도우까지 설치된 HP 2023 노트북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북 3 노트북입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최신 14세대 울트라 코어를 탑재한 갤럭시북 4를 최근에 출시함에 따라 많은 인기를 받고 있지만 가성비를 찾는 분들이라면 갤럭시북 4 프로의 가격은 넘사벽 수준이기 때문에 차라리 그 돈이면 갤북3를 사고 남은 돈으로 패드를 하나 더 사겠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그렇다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갤럭시북3가 절대 성능적으로나 스펙적으로 꿀리지도 않고 실제로 출시일이 23년 5월로 1년도 채 안된 모델인 만큼 사용감에 있어 만족도는 보장할 수 있습니다. CPU i5-1335U SSD 250기가로 각종 사무작업부터 롤, 메이플, 피파 같은 게임은 물론 포토샵 이미지 편집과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한 영상 편집까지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국민기업 삼성의 제품인 만큼 AS 보장도 확실하고 잘 모르는 중소 브랜드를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주고 대기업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 라는 분들에게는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인데요. 추가로 윈도우 11 최신 버전까지 탑재된 상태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정말 나는 노트북이나 컴퓨터와 같은 전자기기를 아무것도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윈도우까지 다 설치돼서 판매하는 안정적인 삼성전자의 이번 제품 갤럭시북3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100만원 이하의 가성비 노트북 3개를 추천드려봤는데요. 영상에서 소개된 모든 제품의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20대 이후부터는 노트북 없이는 학교생활도 직장생활도 어렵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필수 사무용품이 되어버린 만큼 본인의 용도에 맞게 잘 알아보고 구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작정 너무 비싼 제품만 구매한다고 좋은 것이 아니니 가성비 제품을 알아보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들 위주로 구매하셔도 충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